자, 가볼까, 한번. 여기도 생겼는데. 가자! 일단 썰어버리고, 저. 아! 야, 잡아, 야, 야, 어! 아이씨. 아, 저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이씨. 아, 야, 야, 이씨. 생선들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야, 여름, 어? 아직 여름이어서 이거 회 먹으면 안 돼. 위험해. 오케이. 좋아. 아, 절로 가야 되나? 오! 아, 이 토시는 계속 나오는구나. 오, 야, 길이 열렸는데? 야! 야, 이거 뭐야? 모세의 기적이야. 이거 뭐야, 이거? 야, 갈라졌어, 바다가. 해변이 갈라지는데요? 오. 야, 씨, 연출 보소. 여기 뭐 있다. 보물? 해저에서 보물 찾기? 야, 뭐, <laughs> 보물 찾아야 돼? 해적이야? 캐리비안의 해적. 아니면 뭐 원피스 뭐 이런 건가? 원피스를 찾아라 이거구만. 뭐 알았어. 아, 어씨! 아니, 야, 내 능력 뱉어버렸다. 저기 칼 있구나. 오케이, 죽어. 열고. 보물, 보물. 근데 이게 초반은 찾기 편해. 초반은 찾기 편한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 놓친다니까. 야, 야, 야. 아, 새로운 보스인가? 체력이 안 보이는데? 잡아, 일단. 잡아봐. 오케이, 그 콤보 간다. 아, 잠깐만. 아, 저기 위에 올라가가지고 이게.
오케이, 잡았다. 아이씨. 자리. 오, 새로운 길. 아, 이게, 아, 얘네 잡으면 이게 생기는구나. 좋은데? 저거. 좋아, 좋아. 오케이, 스타리. 아, 한 마리. 오케이. 첫 번째. 첫 번째가 여기 있었구만. 야, 쟤 안 잡고 갔으면은 그냥, 어? 놓칠 뻔. 악어도 그대로 있고. 야, 근데 이게 색채가 장난 아니구만. 아, 맞아. 얘 못 죽여. 얘 못 죽여. 오케이. 아, 나 이미 칼 있어. 어. 야, 얘도 결정화했어? 와. 야. 야, 나 뭔데 저기 까였냐? 야, 너무 많이 맞고 다녔는데? 아씨, 체력이, 씨. 하. 나 이거 좀 먹자. 이거 좀 먹고. 좋아. 야, 보물 찾아야 돼, 보물. 보물 어딨어? 또 놓친 거 아니야? 아이씨, 놓친 건지 모르겠네. 야, 어! 뻔했다. 토네이도다. 아, 근데 토네이도로 가면 편하긴 할 텐데. 맞네. 가라고 이거 계속. 야, 토네이도로 갈까, 그냥? 자, 그래, 뭐, 토네이도로 가라는데. 이거 눌러. 눌러, 눌러. 눌렀지, 눌렀지, 눌렀어, 눌렀어. 좋아! 이게 편하단 말이야. 아! 아! 야, 놔, 놔, 놔. 와, 이씨. 아, 저 악어 머금기만 있으면 저 죽이는데. 아, 씨. 좋았어. 나는 토네이도가 편하긴 하네. 아, 일로 가라는 거구나. 좋아.
이렇게 편하다고. 이렇게 보물 하나 찾았고. 아, 자, 오케이. 여기 있다. 여기 있고요. 야, 3개 남았어, 3개. 아, 이걸 왜 한 번에 못 넘어가게 해놔. 어? 잠깐만. 그냥 가야 되나? 아, 우와. 짬뽀, 짬뽀. 오, 야. 야, 저 위로 어떻게 올라가지? 널 내놔, 차라리. 널 먹어. 야, 이거 어떻게 가? 아, 애초에 절로 가야 되나? 알겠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었구만. 아이씨, 그만. 아, 잠깐만, 이거. 야, 시간 있어. 시간 제한 있네, 이거. 아, 짬뽀, 짬뽀, 오케이. 짬뽀. 구했어. 야, 진짜. 야, 이렇게 숨겨놓으면, 씨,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냐. 아, 체력 회복해야 되는데. 오케이. 아, 좀 그만 맞고 다니자, 이제. 너무 많이 맞았어. 어! 어금끼. 야, 새로 나온 거다, 새로 나온 거. 새로 나왔다. 야, 톱니바퀴다, 이거. 뭐야. 점프. 아, 이렇게 붙는 거구나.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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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부셔. 아, 이건 못 부시네. 으아. 으, 으, 어, 이거야? 부셔.
이게 다야? 그냥? 이게 다야가 아니라? 넘어가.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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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야, 근데 뭐 이러고 돌아다니니까 뭔가 좀 이상하다. 기괴한데 약간? 이거 트레일러에서 봤던 건데 이거? 넘어가는 거. 잠깐만. 이거 넘어가 이거. 오, 야, 레인저야. 이씨. 죽어, 이. 부셔. 여기 있구만. 어이, 자. 오케이. 야, 두 개 남았어, 두 개. 이 정도면 두 개 찾을만 한 것 같은데. 부셔. 으아. 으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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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것도. 부셔. 부셔, 부셔. 야, 옆에가 있어. 잠깐만, 저 바나나 좀 먹자. 바나나. 아, 여긴 못 가네. 어떡하라고, 저기. 일단 오케이, 일단 가. 부셔. 오! 오! 야, 이 씨. 아니. 아니, 이걸. 커비야, 니가 그걸 그렇게 가면 어떡하냐. 아, 진짜 조작감 이상해 죽겠네, 그거. 아, 진짜 해보시면 알 텐데, 이거. 진짜. 시청자분들도 꼭 한번, 아니, 점프 뛰라는 건가? 오케이, 오케이, 알았다. 뭐야, 이거? 뭐 또 모아야 돼? 아이씨. 아, 잠깐만. 아, 조작감이. 진짜. 아. 아니, 아, 저 가시 저거, 진짜, 진짜 내가, 아, 잠깐만. B, A, B. B, A, B. 하나 더. 아, 여기는 갈 수 있잖아. 맞네. 이거 5개 모아야겠다. B, A, B. B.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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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다 부셔.
오케이. 아, 절로 가야 되는구나. E, A, B, K. 좋았어. 어? 야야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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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하나 어딨어? 하나 어딨냐? 어디서 먹냐, 하나? 잠깐만. B, A, B, K. 아, 여기다, 여기다. 아닌데? 잠깐만, 여기 아닌데? 저기요, 저 하나 못 먹었는데? 아, 잠깐만. 하나 어딨어? 아, 이건 먹고 싶어. 여기가 다섯 개, 다섯 번째였네. 어? 소리 들리는데, 잠깐만. 어디 있는 거지? 아씨. 잠깐만. 왜, 원래 이런 거를, 잠깐만. 네? 이거잖아. 아니, 네 번째 어딨어? 뭐 이렇게 만들어놨냐? 여기 있을 텐데. 네 개, 네 번째. 이거 세 번째였고. 어, 뭐야, 여기 있었네. 아이씨. 아니, 이걸 이렇게 못 찾아? 아이씨. 오케이. 좋아. 먹었다. 마지막, 오케이. 좋아, 좋아. 이 이름 가면 돼. 점프. 오케이, 좋아. 큰 간판에 붙었어. 여긴가? 저기가 끝이네. 잠깐만. 저 왼쪽에도 뭐 있었는데. 아, 없구만. 그래, 가자, 그러면. 이 정도면 많이 구한 것 같은데, 처음 치고.
우와! 저 구했고, 3마리 구했고. 아, 안 잡아먹혀야 돼. 그리고 보물은 또 못 구했어. 이런 미친. 야, 겁나 어렵네, 이거. 아, 이거 절대 한 번은 못 깨, 이거. 이거 한 번에 다 못 모아, 절대. 말이 안 돼. 오, 그래도 7마리. 선방했어, 나름. 오케이, 뭐 이건 나중에 깨보기로 하고. 오케이. 우와.